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코어를 강화할 수 있는 특별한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이 운동은 여러분의 복근과 허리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시켜 줄 거예요. 10분 만에 효과적으로 복근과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코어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이 운동은 짧은 시간 안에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코어 운동에 익숙하고 더 강도 높은 운동을 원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여러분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 강한 코어를 만들어 줄 거예요. 각 40초씩 5가지 운동을 하고 중간에 20초씩 휴식할 거예요. 이 방식은 여러분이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면서도 충분한 자극을 줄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탄탄한 코어를 만들고 싶었다면 이 운동으로 불타는 듯한 자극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복근이 불타는 것을 느낄 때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강력한 코어는 자세 교정부터 전반적인 근력과 안정성 향상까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코어가 강해지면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매트와 물을 준비하고 함께 시작해봐요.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코어를 강화하는 여정을 함께 해요. 본격적인 운동에 앞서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 준비 운동은 몸을 깨우고 근육을 활성화하며 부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 전 몇 분만 투자해도 운동 성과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부상을 방지하고 몸의 긴장을 풀어 운동 효과를 높여주죠. 준비 운동은 혈액 순환을 촉진하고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운동 중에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복부에 힘을 주는 복횡근 운동부터 시작할게요. 이 운동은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복횡근을 활성화하면 자세가 개선되고 운동 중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다음은 허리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허리 스트레칭은 척추의 유연성을 높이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특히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많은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고양이 자세와 소 자세를 번갈아 하고 부드럽게 허리를 비틀어주세요. 이 동작은 척추를 부드럽게 움직여주고 허리와 복부 근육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천천히 호흡을 맞추며 동작을 이어가세요. 1분 동안 제자리 뛰기를 해서 심박수를 높여볼까요? 심박수를 올리면 몸이 더 빨리 따뜻해지고 운동 준비가 더 잘 됩니다. 제자리 뛰기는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전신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옆구리 스트레칭으로 준비 운동을 마무리합니다. 옆구리 스트레칭은 몸의 측면 근육을 이완시키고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양쪽을 번갈아가며 천천히 스트레칭해주세요. 잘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코어 근육 운동을 시작할 준비가 됐네요. 준비 운동을 통해 몸을 잘 준비했으니 이제 본격적인 운동을 시작해봅시다. 여러분의 운동 성과가 기대됩니다.
첫 번째 운동은 플러터 킥입니다. 하복부 운동의 최고죠. 바닥에 누워 팔을 옆에 두고 손바닥은 아래를 향하게 합니다. 복근에 힘을 주고 다리를 바닥에서 15cm 정도 들어 올리세요. 다리를 위아래로 잡고 통제된 동작으로 번갈아 차주세요. 운동하는 동안 계속 복근에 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을 참지 말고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힘내세요. 할 수 있어요. 잘했어요. 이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전거 크런치를 해볼까요? 이 운동은 복근과 복사근을 동시에 자극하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무릎을 구부리고 손은 머리 뒤에 둔 채 바닥에 누우세요. 어깨를 바닥에서 들어 올리고 오른쪽 팔꿈치를 왼쪽 무릎 쪽으로 가져가면서 오른쪽 다리를 뻗습니다. 마치 자전거 페달을 밟듯이 양쪽을 번갈아가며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복근에 힘을 주고 깊게 호흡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주 잘하고 계시네요. 다섯 번째, 플랭크 업다운. 코어 전체를 강화하는 전신 운동입니다. 팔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으로 유지한 플랭크 자세를 취하세요. 한 팔씩 번갈아 가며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내려갔다가 다시 시작 자세로 올라옵니다. 운동하는 내내 복근에 힘을 주고 허리를 곧게 유지하세요. 최고예요. 이 운동은 복부와 허리를 동시에 강화시켜줍니다. 꾸준히 하면 놀라운 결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계속 힘내세요. 여섯 번째, V업. 꿈꿔왔던 탄탄한 복근을 만들 수 있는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팔을 머리 위로 뻗으세요. 복근에 힘을 주고 다리와 상체를 동시에 들어 올려 발끝을 향해 뻗습니다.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가 동작을 반복합니다. 운동 내내 깊게 호흡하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멋진 복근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노력하세요. 일곱 번째, 러시안 트위스트, 복사근 운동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살짝 들어 바닥에 앉으세요. 허리를 곧게 유지하며 살짝 뒤로 기대세요. 손을 모아 잡고 몸통을 좌우로 비틀면서 양쪽 바닥에 손을 댑니다. 운동하는 동안 복근에 힘을 주고 깊게 호흡하세요. 훌륭해요. 무게를 추가하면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웃으면서 운동하세요. 함께하면 더 즐거워요. 여덟 번째, 마무리 운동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무리 운동으로 긴장된 코어 근육을 풀어줄 시간입니다. 먼저 코브라 자세로 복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다음은 아기 자세로 허리 근육을 부드럽게 스트레칭합니다. 깊게 호흡하며 오늘의 운동을 마친 자신을 칭찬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10분 코어 운동 완벽하게 해내셨어요. 꾸준함이 결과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주일에 2, 3번 이 운동을 해보세요. 스스로에게 계속 도전하고 동기부여를 유지하며 즐겁게 운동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건강하고 멋진 모습으로.